공연장에 직접 운전해서 가면서 공연에 부를 노래를 점검해 주시고 공연장에 도착하면 음향 감독님께 인사하고 엠알 점검하고 제 동영상을 찍어서 집에 오면 새벽까지 팬카페에 자료 올리시고 틈틈이 제 의상을 직접 만들어주시고 화장도 해주시고 엄마가 안 계셨다면 지금의 저는 상상도 할 수 없죠. 특별히 엄마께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말할게요. 원래부터 저희 집이 어려웠던 건 아니에요. 원래 아빠 직업이 오토바이 배달을 하셨던 것도 아니에요. 제 생각엔 엄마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생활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어느 날부터 가족들을 위해 음식 배달을 하시는 아빠지만 저를 위해 고생하시는 아빠가 너무나도 자랑스러워요. 왜냐고요? 아빠는 이 세상에서 오토바이를 제일 잘 타는 멋진 오토바이 선수니까요. 사랑해요, 아빠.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대박 터뜨려서 효도 많이 해드릴게요. 정말 정말 사랑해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아주세요. 아빠도 안아주세요. 네, 아, <laughs> 성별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차렷 부모님과 같이 경례. 네, 감사합니다. 자, 예, 퇴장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이창국, 예, 감독님의 아, 특별 공로 수상, 아, 상을 받는, 예, 순서가 되겠는데요. 제가 잠깐 약력을 불러드릴까 합니다. 네, 이쪽이 좀 비좁아서 제가 앞에 나와서 하겠습니다. 네, 약력이 좀 찬란합니다. 네, 아, 이천십삼 년, 예, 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고생도 많이 하시고 준비하느라 정말 밤낮 없이, 예, 하신 걸 제가 좀 알고 있습니다. 자, 약력을 좀 잠, 말씀드릴게요. 경력 소개입니다. 이천십삼 년 장, 자랑스러운 인물대상, 네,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대한민국 환경문화 페스티벌 대상, 또 이육사 문학상 대상, 네, 정공채 문학상 대상, 유치진 문학상 대상, 박재삼 문학상 본상, 한하운 문학상 신인상, 네, 장편소설 널 닮은 세상에서 천년의 사랑을 상아, 열린사랑 문학상, 열린문학상, 네, 수필 부분 신인상, 국제문화교류협회 국제문화교류상, 자랑스러운 서울시민, 네, 육백인상, 네, 다음은 제일 회 한국문단 녹색 문법대회 녹색문법문화상 금상을 수상하셨고요. 네, 제일 회 녹색문단 청계천 백일장 산문 부분 참방상을 예, 받으시고 그 외에도 많습니다. 그럼 또 약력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에스에스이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로 네, 장편소설 널 닮은 세상에서 청년의 사랑 상화권 직접 발행, 예, 품절이 됐답니다. 이럴 때 박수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도서출판 킨스 대표이사, 대한민국 신인문학연구협회 기획국장, 한국시연구협회 기획국장, 하나운 문학상 운영위원회 기획국장, 연예뷰티 신문 문학부장, 네, 오솔시낭송회 기획국장, 도서출판 청하 기획국장, 편집국장. 이박 삼 일 해야 되겠습니다. 엄청납니다. <laughs> 네, 근의 사랑 모임의 근사모 미디어국장까지 하셨고요. 네, 그 다음에 독도사랑대책위원회 위원, 또 한국문화예술신문사 연예문화부장, 녹색미인 선발대회 총괄본부장, 독도사랑가요제 총괄본부장, 코리아 뉴스타임 연예문화부장, 독도 홍보대사 위촉, 어, 사단법인 한국대중진흥예술협회 가수위원회 기획실장까지 하셨고요. 국제문화교류협회 특별홍보대사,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한국문단 녹색문단 사업국장 제오 회 전국도시 동, 아, 전국 동시 지방선거 한나라당 서울특별시당 서울시장 후보 홍보위원이 하셨군요. 네, 안동신문사 안동향우회 회원, 여러 포럼 문화부 특, 특위, 예, 제십팔 대 대통령 후보, 새누리당 박근혜 대통령 후보 홍보위원 하셨고요. 한중수교 이십일 주년, 어, 이천십사 년 한중문화예술, 예, 예술제입니다. 심사위원 하셨습니다. 이천십삼 년 국제문화예술제 대상 시상식 및 제이십일 회 독도사랑가요제 심사위원까지 하셨습니다. 그 외에는 또 이제 생략을 좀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자, 지금으로, 네네. 어, 정리할 때마다 <laughs> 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예, 수상 특별 공로상이 준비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임경자 여성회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네, 상을 네, 준비해 주십시오. 네, 이창국 감독님, 대한언론인 연맹중앙회의 예, 임견자, 임견자 여성회장님으로부터 네, 문화예술 발전 부분 특별 공로상 수상, 수상을 받겠습니다. 임견자 회장, 여성 회장님을 예, 무대를 모셨는데요. 지금 잠깐만요. 지금 회장님께서 안 나오시고,
네네. 예, 예, 총재님이 안 나오셨습니다.
총재님이 안 나오시고,
집안에, 어, 집안에 상을 당하셔서 그래서 대신에 이제 제가 어, 이렇게 상패를 드리겠습니다.
네, 여성 회장님 나오신다. 아, 총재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여성 회장님 나오셨군요.
여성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참 축하드립니다.
<laughs> 성질 되게 급하셔요, 우리 감독님이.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로패 영화감독 제작자 이창국. 상기 본인은 대한민국 문화예술 창달 발전에 공로가 지대함으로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십일일 대한언론인연맹중앙회 월드 연예스포츠신문 회장 최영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영화 발전에 있어서 큰 활약 기대됩니다.
네, 두 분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어주시고요. 네, 같이 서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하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수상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창국 감독님께서 오늘 전체 공연 계획을 말씀해 주실 거라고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으로 모셔서 듣기로 하고요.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시간이 많이 지체됐는데요. 그대로 공연 순서대로 들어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이 장면은 어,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화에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모든 게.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어, 촬영은 따지면 이제 트로트 신동 송별 영화의 초중반 정도 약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뭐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고 기승전결에 입각해서 어, 그렇게 가기 때문에 어, 그리고 십일월 이십사일 공연은 영화상의 어, 중반에 어, 좀 끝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저와 송별이가 같이 성공해 가는 과정을 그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인 건 이 내용, 오늘 멘트라든가, 그리고 별이하고 저하고 다니면서 하는 말, 그리고 별이 어머님과 저하고 거의 하루 종일 같이 다니는데, 별이 어머님과 그리고 별이 앞에서 제가 별이하고 하는 대화들, 그런 것들이 실제로 제가 별이한테 듣는 이야기 이런 거를 시나리오 입각해갖고 그대로 갑니다. 사실적으로. 여러분, 제, 저도 따지면 주인공이고 별이도 주인공, 어머님도 주인공, 그렇게 해서 저희 세 명이 끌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지금 오늘 축사해 주시고 상 주시고 이런 모든 분들께서 따지면 영화상에서 주조연, 조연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렇게 나갑니다. 왜냐면 제가 연기자를 써가지고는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기 때문에 실화, 어, 실화로 가고, 장르는 다큐, 그 다음에 드라마, 뮤직비디오 스타일로, 공연 장면 같은 뮤직비디오 스타일로 그렇게 합니다. 하여튼 이 다음에 이제, 아, 그리고 개봉은 내년 가을 정도 이때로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국내 개봉, 해외 개봉을 동시에 생각하고 있고, 해외 같은 경우는 한인협회 통해서 극장, 극장대로 개봉하고 한인협회에서 통-, 초청을 해서 공연장, 지금 같은 공연장을 대관해서 개봉, 영화가 개봉 끝나고 난 다음에도 일 부는 영화를 상영하고 이 부는 공연을 기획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각 나라를, 어, 그런 식으로 추진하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많은 분들이 조금 전에 또 송진호, 어, 회장님도 계시고 또 장잔 회장님뿐만 아니라 또 안동신문 또 최동석 회장님이라든가 수많은 언론인 분들도 계시고 각 단체장님들이시잖아요. 저는 충분히 그게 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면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또 김진아도 마무리할 시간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이창국 감독님이 예, 우리 트로트 신동을 위해서 영화가 촬영되고 있는데요. 정말 대박나기를 저는 기원하면서 또 우리 송별이가 정말 대형 가수가 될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같은 가수로서 어린 나이부터 열심히 하고 우리 많은 역사를 보고 있지만 어릴 때부터 한 사람 분명히 대형 가수가 되더라고요. 네, 우리 송별이 대형 가수 되기를 원하고요. 우리 이창국 국장 이제 감독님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면서 김진아 물러갑니다.
아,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송별이에게 큰 용기와 또 여러 자부심을 주시려고 이 자리에 모이셨는데요. 이곳에 출연한 모든 분들이 오늘 영화 조주연으로 데뷔하는 정말 기쁘고 즐거운 어, 배우 데뷔의 즐거운 날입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이 부 순서를 진행하게 될 모델 겸 아나운서 겸 엠씨 겸 현재 국민대 재학 중인 정서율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옆에 모델 엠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겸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장하람입니다.
제가 무대에 서면서 오늘 여성과 함께 이렇게 더블 엠씨를 보는 거는 흔치 않은 일인데요. 아무래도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다방면으로 콤비를 이루어서 또 여러분들이 비주얼로 느끼시는 시각도 즐거움이 더할 거라고 생각드립니다. 아까 저는 송별이의 편지를 읽으면서 참 국어 국문학과에 갈만한 실력이 넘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정말 어린 딸이 가슴으로 한 줄 한 줄 정말 그 써내려간 주옥 같은 구슬 같은 그 편지지에 송별이의 어머니 아버지의 뜨거워지는 눈시울을 보면서 우리 여러분들 모두 손자 손녀가 있다면 아마 이십일 세기에 모두 큰 세계의 무대로 한번 여러분들 모두가 후원자가 돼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을 세계라는 바다에 띄워보면 어떨까라는 소원함을 잠시 가져보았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어, 이 자리에 모두 모여주셨는데요. 특별히 오늘 귀한 순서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감사패 순서가 있고 또 축하패가 있는데요. 특별히 송진호 회장님께서 송별이에게 축사, 그리고 이 자리를 비롯해서 오늘 귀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부탁드립니다. 회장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사. 청소년의 인생 가치는 장래의 꿈과 상상력을 가지고 목표를 향한 노력에 따라서 매우 가치가 높기도 하고 보편적이기도 합니다. 트로트 가수가 꿈인 송별이는 이미 대한민국 모든 이에게 즐거움과 희망을 심어주는 신동 가수가 되었습니다. 송별이가 대한민국 국민에게 용기와 자신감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샛별처럼 빛나는 송별이가 우리 가요계는 물론 문화예술계의 태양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제이의 장윤정, 보아로 성장할 수 있도록 송별이의 관객이 되어주고 팬들이 되어줍시다. 송별이를 사랑하고 믿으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트로트 신동 송별, 이의 영화 제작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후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우리 송별아 이 훌륭한 행사를 한다고 했지만, 아, 관심을 갖는다고는 했지만 제가 적극적으로 해줬던 것이 없는 상당히 무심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하신 우리 이창국 감독님 너무 훌륭하고 또 어머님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십일월 이십사일입니까?
예, 십일월 이십사일에 부천에서 하는 우리 송별이의 모든 무대 시설, 모든 초청장, 인사말, 그리고 무대 의상, 그리고 우리, 어, 차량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을 무대라든가 초청의 모든 것을 저희가 동두천 세계평화기억 청소년영화축제 조직위원회 및 후원매 협력단체가 직접, 어, 손을 보고 직접 협력하겠습니다. 우리 송별이는 가수로서의 본연의 활동에, 우리 감독님은 영화 배우와 감독으로서 그 본연의 활동을 하도록 하고, 이러한 사전 준비는 우리 모두가 저와 함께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단체장님들, 훌륭하신 우리 팬클럽 후원회장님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리면서 이만 축사를 가름합니다. 진심으로 송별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송진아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송진아 회장님의 멋지고 힘찬 축사 감사드립니다. 저희 회장님 목소리가 굉장히 구수하시고 또 아이들에 대한 사랑과 영화 발전에 대한 지대한 사랑이 느껴지는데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는 우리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은 연예인들도 많지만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창국 감독님처럼 용기를 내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뜻깊은 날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이 자리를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 오늘 이 무대를 여러분들 큰 박수로 격려하는 것 또한 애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벨리댄스 준비됐나요? 여러분, 벨리댄스 많이 보셨습니까? 오늘 제 옆에 엠씨 장아람님은요, 아, 모델 쪽에 가까우시기 때문에 오늘 아마 첫 무대가 아닐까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엠씨들이 진행을 할 때 꼭 언변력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실내의 곡선미도 또 여러분들의 흥을 더 돋구지 않습니까? 장아람 모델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벨리댄스의 묘미가 있다면 화려한 무대, 그리고 여성들의 다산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요. 아무래도 이 배춤, 튕기는 이 배춤이야말로 모두에게